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어, 재테크 닥터 어, 주형남입니다. 어, 여러분 오늘은 자, 주제로 자, 투자를 시작할 때 무엇이 예, 가장 중요할까라는 걸 가지고 어, 간략하게 정리해 보겠습니다. 어, 일단 어, 우리가 이제 투자를 시작하려면 무엇이 가장 중요할까요? 어, 먼저 자, 투자를 위한 준비라고 이름을 붙여 어, 보았습니다. 어, 제일 먼저 자, 일단 긍정적인 마음이 좀 필요하겠죠. 어, 긍정적인 마음가짐이 중요하다. 어, 여러분 잘 아시다시피 예, 투자라는 거는 내 돈을 투자하고 어, 돈을 벌기 위한 노력이죠. 자, 그러니 야, 내가 투자하면 되겠어? 어, 라든가 아, 남들도 투자해서 다 안 됐다 그러던데 이제 그러면 할 필요가 없죠. 어, 다시 말해 투자라는 건 늘 어, 내가 실패할 수도 있지만 어, 성공을 통해서 내가 현재 급여로 버는 것보다는 조금 더 훨씬 더 빠르게 여유로워질 거야 라는 생각을 가지고 적극적으로 알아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자, 두 번째로는 예, 저축하여 종잣돈을 마련하기라고 했는데요. 어, 여러분 일단 투자하려면 최소한의 자금이 필요하겠죠. 그래서 그러기 위해서는 어, 지출을 좀 억제하고요. 계획적인 예, 종잣돈 마련 계획, 즉 재무관리 계획이 필요하다라고 생각됩니다. 어, 예를 들어서 어, 나는 어, 이제 막 대학을 졸업하고 어, 대기업에 입사했다. 어, 그럴 때는 먼저 외제차를 먼저 사는 게 중요한 건 아니죠. 어, 가능하면 차량보다는 대중교통을 이용하면서 어, 관련되는, 차량과 관련되는 비용을 어, 저축으로 어, 늘릴 수 있다면 좋을 것 같아요. 어, 다음으로는 자, 금융권 신용관리 문제인데요. 어, 여러분 이 신용관리라는 거는 어, 상당히 오늘날은 중요해졌습니다. 아, 지금은 저금리 시대이지요. 아, 그렇지만 신용에 따라서 어떤 사람은 사 퍼센트, 어떤 사람은 칠 퍼센트 이렇게 비싼 이자를 부담하기도 하죠. 네, 그렇지만 아, 신용이 좋은 사람은 이 퍼센트대 이자를, 에, 가지고 은행, 은행돈을 이용할 수 있잖아요. 네, 그러니 에, 적극적으로 신용관리를 한다는 것은 대단히 중요하고, 어, 또 하나는 대출 금액도 달라진다는 문제가 있어요. 어, 이건 이제 우리가 흔히 전문용어로는 엘티브이라고 하죠. Loan to Value라고 하는데, 예를 들어서 내가 일억짜리 집을 살 때 오천까지 빌려주느냐, 아, 팔천까지 빌려주느냐는 상당히 다른 문제죠. 음, 즉 만일 팔천을 빌려준다면 내 돈 이천만 원만 가지고도 투자할 수 있다라는 이야기고요. 에, 그랬을 때 지분 수익률, 아, 내가 투자한 금액에 대한 수익률은 굉장히 높아진다라는 걸 나중에 또 상세히 말씀드릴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집을 구하는 방법 또는 안목이 좀 있어야 되겠어요. 그래서 이 안목이라는 거는요, 아, 바로 생기는 건 아니죠. 그래서 많이 듣고, 어, 공부하고 많이 물어봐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에, 오늘 저의 유튜브라든가, 아, 다른 분들의 유튜브를 통해서 많이 듣고, 어, 공부할 필요가 있겠어요. 어, 다음으로 역시 가장 중요한 거는 이 경기 또는 가격에 대한 예측이 투자에서는 무엇보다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어요. 어, 여러분, 우리가 투자를 해서 돈을 벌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어, 일단, 어, 사는 입장에서는 비쌀 때 사야 될까요? 쌀 때 사야 될까요? 쌀 때 사야죠, 당연히. 예, 그러면 파는 사람 입장에서는 언제 팔아야 될까요? 어, 쌀 때요? 비쌀 때요? 아, 비쌀 때죠. 어, 그러니까 투자의 대원칙, 가장 쉽지만 어려운 대원칙은, 어, 무릎에서 사서 어깨에서 매도하는 겁니다. 즉, 쌀 때 사서 비쌀 때 파는 거죠. 이렇게 쉬운 원리인데 왜 많은 사람들은 투자를 통해서 돈을 버는 게 어려울까요? 어, 문제는 지금이 정말로 쌀 때인지 비쌀 때인지, 다시 말해서 현재 경기 상태가 어떤지, 미래 가격이 올라갈 건지 내려갈 건지를 예측하는 게 너무 힘들다라는 점이죠. 그래서 이러한 경기 또는 가격 예측을 잘 하시는 것은 대단히 중요하다라고 생각합니다. 다음으로 여러분, 그 투자를 잘하기 위해서는 이제 방금 이제 말씀드린 것처럼 경기 또는 가격에 대한 예측이 좀 돼야 되는데, 그러기 위해서는 부동산 경기에 대한 판단이 좀 돼야 되겠죠. 그래서 경기라는 게 어떻게 흘러가고 대략 어떻게 이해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간략하게 말씀을 좀 드릴게요. 여러분 많이 들어보셨죠? 인플레, 디플레, 스태그플레이션입니다. 어, 오늘날은요, 어, 지금 이제 경기가 비교적 안 좋은 상태예요. 그래서, 어, 디플레가 우려되는 시기입니다. 그래서, 어, 상세한 내용들은요, 어, 여러분 그때그때 주제에 맞게 다시 정리하기로 하고, 어, 디플레이션에 대해서만 말씀을 드리면, 어, 일반적으로 디플레는 이제 불경기에 물가가 하락하는 현상입니다. 아, 그래서, 아, 물가가 물건들의 가격 아니겠습니까? 아, 물건들의 가격이 하락한다는 이야기는, 에, 아무도 거래하지 않죠. 구매하지 않죠. 에, 그러니까 물건을 만들어도 안 팔리겠죠. 그러니까 가격이 떨어지는 건데요. 아, 결국, 에, 만 원짜리 고등어 한 마리가 오천 원으로 떨어졌다고 가정하자.
아, 그러면 아, 과거에는 만 원 가지고 고등어를 한 마리 샀는데 이제는 두 마리 살 수 있는 거죠. 즉, 에, 돈이 에, 상당히 가치가 있어지는 거예요. 아, 그러면 좋은 거냐? 아, 그렇지만은 않아요. 어, 고용이 없기 때문에, 즉 불경기 때는 고용이 없죠. 에, 그래서 소득도 별로 없어요. 에, 그러다 보니까 에, 가장 문제가 실질 구매력이 에, 지극히 나빠진다는 문제죠. 즉 물건이 싼 건 누구나 알겠는데 문제는 호주머니에 돈이 별로 없다는 게 문제겠어요. 아, 이럴 때 많은 분들은 투자를 하려고 할까요? 하지 않을까요? 당연히 움츠리겠죠. 어, 경기도 안 좋은데 무슨 투자냐. 아, 그런데 방금 말씀드렸습니다. 이럴 때는 에, 가격들이 에, 비싸다 그랬을까요? 싸다 그랬을까요? 싸지요. 즉, 에, 대부분의 세상 사람들이 두려워할 때 오히려, 어, 정신을 바짝 차린 투자자에게는 기회가 있다라는 말씀. 음, 다시 말해 거꾸로 투자에 대한, 에, 정의를 한번 강조드리고 싶어요. 에, 여러분, 에, 많은 사람들이 투자를 하고자 할 때에는요, 아, 물건을 사고자 하는 사람들이 많기 때문에 이미 가격이 올라가 있죠. 에, 그럴 때는 절대 들어가면 안 되죠. 즉, 남들과 똑같이 가면 안 돼요. 남들과 반대로, 어, 거꾸로 투자해야 된다라는 걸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어, 요 근래에는 이제 스태그플레이션의 우려도, 어, 상당 부분 존재합니다. 즉, 에, 경기는 안 좋은데, 에, 물건들의 가격이 상승하는 현상이죠. 일부 지역의 부동산에서는 이제 이런 일들이 벌어지고 있죠. 에, 그러니까 경기가 안 좋아서 소득이 없는데, 에, 그런데도 불구하고 물건들의 가격이 올라간단 말이죠. 에, 그러니까 서민들은 더더욱 살기가 어, 어려워지는 시기가 스태그플레이션입니다. 어, 대단히 힘든 시기라고 할 수 있어요. 어, 다음으로 여러분 이제 이 부동산 경기에 대한 일반적인 이야기인데요. 아, 먼저 우리가 흔히 말하는 이제 일반 경기, 어, 주식이라든가 기업들의 경기를 이야기하는데, 아, 요걸 좀 간단히 보시면, 에, 경기 변동이라는 거는 일반적으로 경제 활동이 주기적으로 상승과 하강을 하는 걸 이야기해요. 어, 그러니까 뭐 별거 없습니다. 우리가 흔히 경기가 순환한다라고 하는 것들인데, 경기가 좋았다, 나빴다 하는 게 반복되는 것, 그런 걸 우리는 경기 변동이란다 그 이야기죠. 너무나 잘 아시죠. 어, 이러한 유형에는, 어, 순환적 변동이라는 것, 즉 일정 주기를 가지고 반복적으로 나타나는 경기 변동이 있고요. 어, 때로는 계절에 따라 변하는 것도 있죠. 그죠? 여름이나 겨울에 계절마다 잘 되는 장사가 따로 있지 않아요? 그래서 그런 것들.
그 다음에 대략 오십 년 이상 장기간에 걸쳐서 벌어지는 변동도 있어요. 어, 그런가 하면, 어, 지진, 해일, 화산 폭발, 어, 또는 전쟁 등 자연재해라든가 인재에 의해서, 어, 대량 파괴됐던 부동산을, 에, 복구하기 위한 노력들. 그래서, 어, 경기가, 어, 주기와 관계없이 우리 인간의 의지와 관계없이 무작위적으로 변하는 변동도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이런 걸 우리가 흔히 이제 무작위적 변동이라고 하는데요. 어, 여러분, 우리가 여기서 신경 쓰셔야 될 거는, 어, 부동산과 관련해서는, 어, 비교적, 어, 순환적 변동하고 계절적 변동에 신경을 써야 되겠죠. 즉, 어, 경기가 어떻게 변화하느냐, 얼마 정도 만에 좋았다 나빴다를 반복하느냐 라는 순환 주기하고요. 그 다음에 계절에 따라 아, 비수기와 성수기가 어떤 때이냐 라는 걸 좀 알 필요가 있다는 거죠. 어, 다음으로, 어, 주기는요, 아, 여러 학자들이 이야기를 하셨어요. 어, 그런데 우리가 이거를 뭐 다 아실 필요는 없고요. 자, 일반 경기는, 어, 주로, 어, 대략 십 년 정도에 에, 한 번씩 순환한다라고 통상 알려져 있어요. 에, 그런데 부동산 경기는요, 이 한선의 건축 순환을 통해서 우리가 파악할 수가 있는데 대략, 아, 십칠에서 십팔 년 걸린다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아, 그러니까, 아, 일반 경기보다는 부동산 경기가, 아, 비교적, 아, 주기가, 아, 길다라고, 아, 파악할 수 있겠어요. 요 정도 정리하시고요. 어, 다음으로 이제 우리가 자, 부동산 경기에 대한 것들을 본격적으로 한번 보겠습니다. 일단 부동산 경기는 주로 건축 경기, 예, 그 중에서도, 어, 주로 주택 경기를 이야기합니다. 주로. 그래서, 어, 주거용 부동산의 건축 경기죠. 아, 이런 걸 우리가 흔히 자, 부동산 경기다라고 이야기하는데요. 이 부동산 경기가 일반 경기와 다른 특징이 좀 있어요. 그래서 이 특징들은 몇 가지 좀, 어, 판단할 필요가 있어요. 일단 아까 이야기 드렸죠. 주기가 좀 길다. 다음으로, 아, 진동하는 폭이요. 아, 부동산이 일반 경기보다는 상당히 큽니다. 아, 그 다음에, 아, 순환 국면이 명백하거나, 아, 일정치 않다. 그러니까, 아, 부동산 경기라는 건 현재가 좋은지 나쁜지를 파악하는 게 상당히 어렵다, 그런 이야기가 되겠어요. 그 다음에 주식시장은요, 일반 경기보다 조금 먼저 움직여요. 예를 들어서 앞으로 일반 경기가 좋아질 것 같다 그러면은, 어, 주식을 투자하는 사람들은 미리 사겠죠. 그러니까 주식의 거래량이 막 폭증합니다. 그래서 대략 육 개월 정도 좀 앞서 있는 반면에, 아, 부동산 경기는 약간 뒤처져 있습니다. 즉 일반 경기가 좋아졌다가 지나간 다음에 부동산은 그 다음에 좋아지는 거예요. 에, 그러니까, 아, 이런 것들을 우리가 좀 판단하신다면, 에, 우리가 부동산 투자할 때, 에, 다소, 어, 참고가 좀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어, 다음으로 어, 그렇다면 이제 우리가 이 부동산 경기는요, 에, 각 순환 국면마다 어떤 특징이 있는가도 좀 봐야 되겠죠. 어, 특히, 에, 여러분 그, 이, 이 부동산은 이 불경기를 잘 아셔야 돼요. 그래서, 어, 여기 하향시장을, 어, 잘 이해하시는 게 대단히 중요합니다. 어, 어, 일단은 가격이 굉장히 낮죠. 그러니까 거래가 거의 없죠. 그러다 보니까 빈집들이 많아지겠죠. 그 다음에 이제 과거에 팔렸던 가격이 사례 가격인데, 이때는, 에, 상한가, 다시 말해서, 어, 육 개월 전의 가격이 오억이라면, 어, 지금은 사억이니까, 어, 지금 만일 부동산을 산다면 절대로 오억보다 더 주면 안 되죠. 그게 상한가니까. 어, 그런 이야기고요. 어, 또 이 시기에는 여러분 그 매수자가 거의 안 나타나요. 매도자는 많은데, 그래서 부동산 업을 하시는 분들은요, 어, 매수자를 찾으려고 노력합니다. 그러므로, 어, 이 불경기 때는 아무도 사지 않기 때문에, 에, 투자를 하러 다닌다면, 어, 상당히 대접받으면서, 어, 투자할 수가 있겠네요. 자, 다음으로 회복시장이라는 거는 여러분, 예, 경기가 나빴다가 좋아지기 시작하는 때죠. 그래서 이와 같이 경기가 나빴다가 좋아지는, 꺾이는 시기예요. 그죠? 어, 꺾이는 시기다. 아, 우리가 이제 꺾이는 시기를 잘 아신다면 투자 시점을, 에, 판단할 수가 있어요. 이때는, 에, 가격이 조금 올라가기 시작하죠. 어, 그러다 보니까, 어, 이제 경기가 본격적으로 좋아지는 상향 시장은 아니지만 일단 가격이 올라가고요. 에, 거래가 서서히 증가합니다. 어, 다시 말해서 급매물부터 소화가 되기 시작해요. 에, 그러다 보니까 투자 또는, 에, 투기가 시작되는 시기이기도 합니다. 자, 이럴 때가 우리가 매수 타이밍 들어가야 될 때예요. 어, 다시 말해서, 어, 매수는 쌀 때 해야 되죠. 에, 그러니까 남들은 아직 두려워하고 있지만, 아, 서서히 올라가는 것 같다라고 느끼면은 과감하게 들어갈 때다, 그 이야기죠. 그 다음에 이제 상향시장은 뭐 가장 가격이 좋을 때니까 이건 누구나 알아요. 아, 뭐 동네 개들도 알죠. 어, 왜냐하면은 개밥을 좋은 걸 주거든요. 어, 돈이 많을 때니까. 자, 그런데 문제는 이 꺾일 때를 조심해야 됩니다. 다시 말씀드리지만, 그래서, 아, 후퇴기가 시작되면은 별 대책이 없어요. 자, 부동산 같은 경우는요, 일단 가격이 올라갔다가 떨어지잖아요. 떨어지기 시작하면은, 어, 거래가 거의 안 돼요. 네, 그러다 보니까 떨어지기 전에 팔아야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때까지 가버리면 끝나는 거예요. 그래서 후퇴기가 오기 전에 우리가 매도를 해야 된다. 즉, 어, 여기, 여기죠. 어, 무릎에서 사가지고 무릎, 예? 바닥 약간 지난 상태죠.
어, 어깨 정도에 팔아야죠. 예? 머리가 아니고. 그래서 어, 이런 노력이 필요하겠다라고 어, 생각이 됩니다. 어, 그러면 어, 이러한 경기를 우리가 뭘 보고 판단할 수 있느냐 그 이야기죠. 그래서 앞으로도 이제 이 부분은 말씀을 많이 드릴 예정입니다만은, 어, 여러분 일단 자, 부동산 경기를 측정하는 지표에는요, 어, 이 세 가지 지표가 가장 중요합니다. 그래서 어, 그 중에서도 특히 이, 이 공급 지표가 굉장히 중요한데, 에, 특히 이제 공급과 수요 지표가 중요해요. 네, 그런데 이제 그런 걸 우리가 중심 지표라고 하겠죠. 어, 여기에는 어, 여러분 이쪽 공급은요, 주로 이제 건축량 가지고 이야기해요. 다시 말해 허가가 많이 되고 있느냐, 아, 공사를 많이 하느냐, 완공돼서 분양이 많이 되고 있느냐, 이런 거죠. 그 다음에 수요를 판단하는 지표로는요, 어, 우리가 어, 이 거래량을 주로 많이 봅니다. 어, 그렇다면 팔려고 내놓은 것들이 에, 사람들이 많이 사서 어, 거래가 많이 되고 있느냐, 아, 이런 통계들은 어렵지 않게 찾을 수 있죠. 그래서 아, 이런 것들을 좀 보셔야 되고요. 아, 다음으로 이제 우리가 보조 지표로는 역시 가격의 변화를 보는 게 상당히 이, 의미가 있어요. 그래서 가격의 변화는 아, 추세적으로 장기간에 걸친 추세적으로 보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예, 그렇게 판단하면 우리가 부동산 경기를 보시는데 큰 무리가 없다라고 생각이 돼요. 그래서 추세적으로 봤더니 가격이 떨어지다가 올라간다. 그런 건 조심해야죠. 바로 들어가야죠. 어, 다음으로 어, 여러분 그 투자를 시작할 때 이 매수를 잘하는 거 하고요, 매도를 잘하는 게 굉장히 중요한데, 자, 이번에는 이제 어떻게 하면 매수를 잘할 것이냐라는 걸 한번 보자고요. 어, 일단 매수는 쌀 때 해야 된다 그랬죠. 어, 그거는 이제 급매물을 사는 방법이 있겠습니다. 아, 또는 우리가 분양을 통해서 청약을 통해 당첨되는 방법이 있겠죠. 어, 또는요, 어, 이렇게 어, 경매 같은 것들을 활용하는 분들도 점점 늘고 있어요. 예. 에, 그런, 그 다음에 경기 흐름을 잘 파악해서 에, 불경기에 에, 물건을 줍는 에, 그런 분들도 계시죠. 탁월한 분들이죠. 어, 각각의 장단점이 있습니다. 아, 그런데 어, 여러분 급매물이라는 거는 내가 원하는 입지에 아, 내가 원하는 물건이 아닐 가능성이 많죠. 아, 그 다음에 예, 경매라는 게 여러분 나중에 경매 강의도 하겠습니다만은 어, 요즘 아파트 같은 경우에는요, 예, 경매가 결코 싸지가 않습니다. 예. 아, 또한 어, 상가 같은 경우는 굉장히 싸요. 그런데 저렴하게 구입했다 하더라도 어, 관리 하자가 있다 그러면 위험도 커지죠. 그래서 어, 위험에 대한 충분한 공부가 먼저 돼야 되고요. 어, 경기의 흐름을 잘 파악하는 거, 이거는 대단히 중요하죠. 그래서, 어, 여러분 그 이 부분은 늘 신경을 좀 써두셔야 되고요. 어, 다음으로 이 청약 상품도 좀 신경을 쓰셔야 돼요. 아, 이거는, 어, 새 아파트죠. 어, 구축이 아니고 신축 아파트 아닙니까? 아, 그러니까 비교적 인기가 좋은 단지에 아, 내가 당첨될 수만 있다면, 어, 기본적으로, 어, 우리가, 어, 약 일억에서, 어, 이억 정도까지의 피는, 에, 어지간한 지역은 만들어지죠. 어, 조금 적은 쪽이 오천이고, 어, 보통 오천에서 일억 오천까지는, 에, 장소를 잘 선정하면, 에, 보통 피가 나오는 편이에요. 어, 그걸 월급으로 본다? 어, 거의, 예, 쉽지 않은 이야기죠. 어, 다음으로 여러분 그 매도를 잘하는 방법도, 어, 대단히 이, 중요하죠. 그래서 이 매도를 잘하시려면은 어떻게 해야 되느냐. 어, 아까 이제 제가 많이 말씀드렸는데, 일단 부동산 경기를 잘 보면 매도와 매수 타이밍이 결정된다 그랬죠. 그래서 항상 꺾일 때를 조심하자 그랬어요. 꺾일 때. 에, 내려갔다가 올라올 때, 꺾일 때, 올라갔다가 내려갈 때. 그래서 매수 타이밍은 에, 보통은 내려갔다가 올라가는 회복기고요. 매도 타이밍은 에, 올라갔다가 떨어지는 후퇴기가 되겠어요. 그래서 어, 이런 것들을 잘 판단하려고 노력해야 된다. 어, 다음으로, 어, 그러다 보니 이 거래량을 보시면, 어, 거래량이 급격히 증가할 때는 호경기예요. 아, 그러니까 그때는 팔아야 될 때이고요. 예, 그 다음에 거래가 전혀 없을 때가 일반적으로 불경기예요. 그때는 서서히 매수를 결정해야 될 때입니다. 그 다음에 수요 공급으로 매수 매도 타이밍을 보는 방법을 익혀야 된다. 아까 여러분 수요는 주로 거래량이라 그랬죠. 공급은 주로 건축량으로 본다 그랬어요. 그래서 나중에 통계 정보에 대한 이야기들도 제가 좀 드리겠습니다만은 이와 같이 여러 가지 정보를 보시면서 판단할 수 있어야 되겠어요. 다음으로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겠죠. 가격 추이를 잘 판단하시면 매도 타이밍이 결정이 됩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잘 보시면 좋겠어요. 어, 여러분 이렇게 해서 우리가 이제 그 투자 마인드라는 섹션에서 어, 제가 가까운 장래에 이제 이런 것들을 좀 정리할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특히 아까 여러분 그 청약을 통해서 당첨되는 것 좋은 방법이라 그랬죠. 그래서 청약 통장을 어떻게 잘 활용할 것이냐 라는 것 좀 이야기를 드려볼 생각이고요. 그 다음에 여러분 그 아시나 모르겠어요. 아는 분들도 계시는데 이 청년우대형 청약통장이라고 꽤 혜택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이런 것들을 좀 드려볼 예정이고요.
그 다음에 대부분의 분들은 당첨되고 나면은 이제 청약통장은 필요가 없다라고 생각하시는데요. 뭐 그렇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도 좀 해볼 예정이고, 어, 요즘 많이 시끄럽습니다. 아, 민간 택지 분양가 상한제는 그렇게 우리가 두려워해야만 될, 어, 정책이냐라는 것도 생각을 해볼게요. 어, 제한된 분들이지만, 어, 상당한 기회가 있긴 합니다. 여기도. 그 다음에 많이 들어보셨죠? 분양권 전매. 어, 이런 것도 좀 이야기 드려볼 예정이고요. 그 다음에 피가 많이 붙는 아파트는 주로, 어, 어떻게 알아낼 수 있을까? 관심 많으시죠? 그래서, 어, 이런 것들을, 에, 차근차근 정리해 보도록, 에, 하겠습니다. 어, 여러분 이렇게 해서 자, 오늘은요, 어, 저, 저 주형남 교수의 이제 재테크 닥터에서, 에, 오늘 투자 마인드 첫 번째 강의였습니다. 아, 아, 여러분, 어, 감사드리고요. 그 다음에 이제 늘, 에, 들으시고 나서 마음에 드셨으면 좋아요, 어, 구독, 그 다음에, 에, 공감, 아, 이런 것들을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에, 수고하셨습니다.